안녕하세요. 좀 늦은 박사과정 언니 윤혜진입니다. 이제 저희도 개강을 했거든요. 그래서 과제들이 하나씩 나오고 있어요. 제가 했던 과제들 중에서 가장 까다로운 과제가 어떤 논문이나 article을 한 장으로 요약하라. 그게 제가 느끼기에는 가장 까다로운 과제였어요. 이 과제를 내주시는 교수님은 조건이 있는데요. 에이포 양식이 있으면 그 여백을 기본으로 동일하게 하고 글자 폰트를 십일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행간을 백육십으로 하면 사실은 그 한 장에 들어갈 수 있는 내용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런데 저희가 요약해야 되는 그 글의 내용은 한 마흔 페이지 정도 되거든요. 그것을 읽고 느낌을 정리하는 게 아니라 그 내용을 중심으로 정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과제가 정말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어떤 원칙을 세웠는데요. 첫 번째는 거기에 목차들을 한번 쭉 살펴보는 거예요. 하나의 챕터를 요약할 때도 있지만 때로는 두 개나 세 개 정도의 챕터를 요약해야 할 때도 있거든요. 두 개 이상의 챕터를 요약을 할 때는 그 챕터마다의 그 분량을 비슷하게 맞춰요. 두 개의 챕터를 요약해야 한다. 그러면 첫 번째 챕터, 두 번째 챕터의 양을 반 페이지씩, 반 페이지씩 이렇게 하는 거죠. 두 번째는 그 안에 있는 세부 목차들을 봐요. 그 챕터 안에 있는 서브 챕터들의 내용들을 한번 쭉 정리를 쭉 한번 나열을 해봐요. 어떨 때는 그 챕터들의 제목만을 썼는데도 한 페이지를 꽉 채울 때가 있어요. 이럴 때는 그 챕터들에 대해서 정말 간략하게 읽었던 내용들을 압축해서 정리를 해야 된다는 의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정말 자세히 읽어보고 여기서 무엇을 뽑아낼 것인가, 이걸 정말 신중하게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교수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 꼭 필요한 내용이 뭘까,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하나 아니면 두 개 정도를 뽑아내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보통 저희가 요약해야 되는 그 분량이 한 마흔 페이지 정도 된다면 많은 이야기를 넣기는 힘들거든요. 그래서 각 챕터마다 하나 아니면 두 개 정도를 뽑아낼 수밖에 없고, 그리고 그런 것들을 쓸 때 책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써서는 분량을 맞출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거를 제 말로 다시 압축해서 표현을 해야 되는데요. 그럴 때는 어중간하게 이해를 해서는 압축할 수가 없어요. 정말 제대로 이해한 부분에 대해서만 압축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한 장 요약하기 과제는 이 내용을 정말 제대로 잘 읽어서 자기 것으로 하지 않는 이상은 하기 힘든 과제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 내용을 쭉 요약하는 그런 과제보다 한 장 요약하기 과제가 시간도 더 많이 걸리고 에너지도 더 많이 쓰이게 되더라고요. 물론 그만큼 제가 그걸 두 번 읽고 세 번 읽고 정말 내가 확실하게 이해한 것만 썼기 때문에 저한테 남는 부분도 큰 것 같아요.
처음부터 그 분량을 맞추긴 힘들거든요. 조금 넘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제가 잘 이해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썼던 내용은 없었나 이런 것들을 확인해서 그런 것들을 걷어내고요. 수식을 하거나 부가적으로 들어갔던 내용들이 없는가 이런 것들을 또 한번 걸러내게 돼요. 또 접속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서 불필요하게 들어갔거나 어색한 부분들은 또 걷어내게 되고, 그리고 간략하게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은 다시 재구성을 하면서 문장을 다듬으면서 또 분량을 줄여나가게 되는 거죠. 이렇게 쓰다 보면 이게 책을 요약하는 거긴 한데 뭔가 제가 새롭게 글을 쓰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퇴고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해요. 그래서 어려운 과제이긴 한데 이렇게 교수님한테 제출을 했을 때 교수님께서 뭔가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고 그리고 좋다는 의미의 good 이런 거 한번 써주시면 아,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여러분께서도 아마 이런 과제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생각하기에 교수님께서 이런 과제를 내주시는 이유가 학생들이 어떤 내용을 충분히 읽지 않고 그냥 조금만 읽고 자기 생각들을 덧붙여 버리기 때문에 그런 과정에서 학생들이 어떤 지식을 깊이 있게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그러면서도 이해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교수님이 이런 과제를 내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거를 그냥 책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받아서 줄여서 쓰는 것과 이것을 분량을 맞추기 위해서 내가 다시 한번 소화해서 쓰는 것 사이에는 정말 차이가 큰 것 같았어요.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좀 힘들긴 하지만 충분히 가치 있는 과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일하시면서 공부하시느라 수고가 많으셨고요. 여러분의 대학원 생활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제 말씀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제 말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